가입자만 2,800명이 넘는 이 카카오티가 택시기사를 대상으로 유료 서비스를 내놨습니다. 더 좋은 영업 환경을 위한 서비스라지만 일부 기사들은 외려 일이 더 없어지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미국 경찰이 애틀랜타 총격 사건을 저지른 로버트 에런 롱에 대한 증오범죄 기소를 배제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한 일러스트 카드 제작사가 방탄소년단을 두더지 게임 속 매맞는 두더지로 묘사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폭력적인 데다 인종차별 시선이 담겼다는 비판이 거셉니다. 최근 기본 식자재인 대파 가격이 치솟자 집에서 직접 키워먹는 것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를 두고 소위 파테크라는 신조어까지 생겨났습니다. 서울시 한강사업본부는 다음 달 한강공원에 시민이 직접 나무를 심는 캠페인을 벌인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datv 뉴스 방다은입니다. 카카오택시에 많이들 이용하시죠? 국민 2명 중 1명은 택시 호출앱 카카오티로 택시를 탑니다. 가입자만 2,800명이 넘는 이 카카오티가 택시기사를 대상으로 유료 서비스를 내놨습니다. 더 좋은 영업 환경을 위한 서비스라지만 일부 기사들은 외려 일이 더 없어지지 않을지 우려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국 택시기사 중 85% 수준인 23만 명이 카카오티 앱을 이용해 영업 중입니다. 새로운 유료 서비스는 택시 수요가 많은 지역을 실시간으로 분석해주고 기사와 목적지가 같은 승객을 먼저 태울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이 핵심입니다. 그러나 택시업계는 카카오가 자사 가맹 택시에 배차를 우대한다는 콜 몰아주기 논란을 거듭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나아가 카카오가 호출 중개 서비스를 유료화하기 위한 수순으로 이번 서비스를 내놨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최근 카카오가 타다와 우버 등 주요 가맹택시 사업자에게 유료 제휴를 제한한 사실과 맞물려 논란을 키우고 있습니다. 미국 경찰이 애틀랜타 총격 사건을 저지른 로버트 에런 롱에 대해 증오범죄 기소를 배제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애틀랜타 경찰은 현지 시간 18일 브리핑에서 총격 사건의 범행 동기를 파악하고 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증오범죄 기소를 배제하지 않는다는 경찰의 입장은 전날 사건 브리핑에 대한 비판 여론이 고조된 데 따른 것으로 풀이됩니다. 앞서 경찰은 롱이 성중독에 빠졌을 가능성이 있다며 증오범죄로 판단하기에는 이르다고 밝혔는데 이에 대해 증오범죄의 본질을 성중독으로 가리려 한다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미국의 한 일러스트 카드 제작사가 방탄소년단을 두더지 게임기 속 매맞는 두더지로 묘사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폭력적인 데다 인종차별 시선이 담겼다는 비판이 거셉니다. 제63회 그래미 시상식 출연 가수들을 풍자한 그림카드입니다. 왼쪽은 빌리 아일리시, 오른쪽은 브루노 마스입니다. 그래미 당시 무대 모습을 다소 우스꽝스럽게 표현했습니다. 문제는 방탄소년단 그림인데요. 멤버 7명이 두더지 게임기 두더지가 돼 있는데 그로미 트로피로 맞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른 가수들과 달리 BTS 이름도 없이 그저 K-팝이라고만 적혀있죠. 미국에서 아시아계를 겨냥한 혐오와 폭력이 증가하는 가운데 벌어진 일이라 더욱 공분을 샀습니다. 논란이 거세지자 제작사 측은 BTS 묘사에 대한 공분을 이해한다면서 그림카드 세트에서 BTS는 뺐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인종차별과 폭력에 대한 진정한 사과가 아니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기본 식자재인 대파 가격이 치솟자 집에서 직접 키워먹는 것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를 두고 소위 파테크라는 신조어까지 생겨났습니다. 19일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농산물 유통정보 사이트에 따르면 전날 기준 대파 가격은 4,332원으로 1년 전에 약 4배 수준입니다. 대파는 올해 1월 한파와 눈으로 생산량이 크게 줄었습니다. 지난해 공급 과잉으로 가격이 낮았던 기저효과까지 더해져 최근 가격 상승률은 무척 높았는데요. 이처럼 대파값이 급등하자 대파를 아예 가정에서 키워 먹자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온라인 주부 카페에서는 대파 키우기에 대한 문의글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한강사업본부는 다음 달 한강공원에 시민이 직접 나무를 심는 캠페인을 벌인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는 2014년부터 시민 참여 한강숲 사업인 나무 심기 캠페인을 단체 위주로 진행해왔지만 올해는 개인 참여 기회를 확대하는 방향으로 기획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서울시 한강사업본부 홈페이지에서 희망공원과 날짜 등을 신청하면 적합한 수종과 구매, 식재 방법을 안내받을 수 있지만 심을 나무는 직접 준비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